남편의 지갑 속 비아그라 말고 아내가 몰래 준비한 3,000원의 비밀을 아십니까? 안녕하세요. 25년 동안 동네 약국을 지켜온 약사 정연희입니다. 사실 저는 여러분의 남편, 남자친구 혹은 아버지의 은밀한 고민을 가장 가까이에서 듣는 사람입니다. 특히 50대가 되면 많은 남성분들이 아내 눈을 피해 몰래 이것을 찾으시죠. 맞습니다. 바로 정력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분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약사님, 비아그라는 너무 부담스러워요. 매일 먹을 수도 없고 혹시 아내가 알까봐 불안합니다. 그래서 제가 약사의 양심과 한 남자의 아내로서의 경험을 더해 단언합니다. 발기부전, 그저 힘이 빠지는 현상이 아니라 혈관이 굳어지는 경고음입니다. 단순히 약 한 알로 땜질할 문제가 아니라는 뜻이죠. 하지만 매일 수십만 원짜리 정력제나 정식 치료약에만 의존해야 할까요? 아닙니다. 수많은 남성 활력 성분을 취급해본 제가 확신하는 궁극의 조합이 있습니다. 이 성분은 이미 여러분의 집 냉장고나 식탁에도 있을지 모릅니다. 단 어떻게 그리고 얼마만큼 배합하느냐에 따라 효과는 하늘과 땅 차이가 되죠. 제가 오늘 하루 커피 한 잔과 딱 3,000원으로 당신의 혈관 나이를 되돌려 남성 활력을 근본적으로 고칠 수 있는 약사들만 아는 그 비책을 풀어놓겠습니다. 뻔한 굴 이야기, 지겨운 아르기닌 이야기는 접어두세요. 오늘 제 이야기는 과학적인 근거와 실제 약국 방문자들의 만족도에 기반한 가장 신선하고 확실한 해결책입니다. 이제 더 이상 불안해하지 마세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은 이미 이 비밀을 알 자격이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매일 3,000원의 기적을 시작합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활력을 지켜드릴 수 있는 영상들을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오늘 알려드릴 방법을 직접 해보실 분들은 댓글에 1 혹은 3이라고 남겨주세요. 작은 참여가 곧 큰 변화를 만듭니다. 여러분, 그럼 지금부터 그 비밀이 무엇인지, 왜 제가 수많은 영양제 중 이 조합을 강력하게 추천하는지 과학적인 근거와 함께 실제 사례를 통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비아그라나 시알리스 같은 전문 의약품의 작용 원리는 간단합니다. 음경의 혈관을 확장시켜 피가 순간적으로 몰리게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혈관 확장의 핵심 물질이 바로 산화질소입니다. 비아그라가 산화질소 분해를 막는 역할을 한다면 제가 말씀드린 이 3,000원짜리 영양제 조합은 우리 몸이 산화질소를 스스로 더 많이 생산하게 만드는 원료를 공급하는 것입니다.
근본적인 접근이죠. 그 원료 바로 L-아르기닌과 L-시트룰린의 조합입니다. 아마 L-아르기닌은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산화질소의 직접적인 원료죠. 하지만 아르기닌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아르기닌을 섭취하면 상당량이 소화 과정에서 간에 의해 분해되어 버리기 때문입니다. 혈관까지 도달하는 양이 생각보다 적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르기닌을 먹어도 효과가 별로 없던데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바로 L-시트룰린이 필요합니다. 시트룰린은 아르기닌의 우회로 역할을 합니다. 시트룰린은 간에서 잘 분해되지 않고 혈액 속으로 들어가 신장에서 다시 L-아르기닌으로 변환됩니다. 즉, 시트룰린을 함께 섭취하면 우리 몸속 아르기닌 수치를 훨씬 더 오래 그리고 안정적으로 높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이 두 가지를 필수 조합이라고 부르는 이유입니다. 실제로 시트룰린이 혈중 아르기닌 농도를 약 2배 가까이 더 효율적으로 올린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 조합의 효과를 가장 드라마틱하게 보여준 분이 계세요. 60대 초반의 이서준 씨입니다. 이서준 씨는 저를 찾아와 약국 구석에서 한참을 망설이시더니 결국 눈물을 보이셨어요. 약사님, 아내가 저한테 요즘 피곤하냐고 물어보는데 그 말이 칼이 돼서 돌아옵니다. 자존심이 무너져서 아내 얼굴 보기도 힘듭니다. 다시 남편이 되고 싶습니다. 제가 이서준 씨에게 L-아르기닌과 L-시트룰린 조합을 하루 3,000원 정도의 용량으로 꾸준히 드시라고 권해드렸습니다. 물론 혈관 건강을 위한 기본 영양소, 즉 비타민 D나 아연 등과 함께요. 한 달 후 이서준 씨가 다시 오셨을 때 저는 처음엔 그분인지 몰랐습니다. 표정부터 달랐어요. 어깨가 펴지고 눈빛에 생기가 돌았습니다. 이서준 씨가 제게 보내주신 문자를 읽어드릴게요. 약사님, 아내가 석 달 만에 먼저 제 손을 잡았습니다. 그동안 제가 피곤한 척했던 거 미안하다고 말했어요. 밤에만 남자가 되는 게 아니라 낮에 활력이 넘치니까 일도 잘 됩니다. 잃었던 자신감이 돌아왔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이 조합의 진정한 가치는 단순히 신체적인 변화가 아닙니다. 바로 잃어버린 남자의 자존감을 되찾아주고 부부관계의 친밀함까지 회복시킨다는 데 있습니다. 이게 바로 제가 매일 3,000원을 투자하라고 강력히 권하는 이유입니다. 혈관 건강을 회복하면 활력은 자연스레 따라옵니다. 자, 이제 핵심 성분은 아셨죠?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이 남았습니다. 이 성분들을 최적의 배합 비율로 그리고 부작용 없이 안전하게 섭취하는 방법입니다.
다음은 제가 약사로서 권장하는 구체적인 용량과 섭취 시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앞서 60대 이서준 씨의 드라마틱한 사례를 통해 L-아르기닌과 L-시트룰린 조합의 힘을 확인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재료라도 레시피가 틀리면 효과는 반감됩니다. 지금부터 이 두 성분을 최적의 시너지로 활용하여 하루 3,000원의 기적을 완성하는 약사만이 알려드릴 수 있는 배합 비율과 섭취 시간의 비밀을 공개하겠습니다. 시중에 많은 제품들이 아르기닌만 고함량으로 담거나 시트룰린의 함량이 턱없이 낮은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흡수율의 비밀을 모르는 채 양만 늘린 것이죠. 제가 추천하는 최적의 배합 비율은 L-아르기닌 1대 L-시트룰린 1.5입니다. 왜 시트룰린을 더 많이 넣어야 할까요? 기억하시죠? 아르기닌은 간에서 많이 파괴되지만 시트룰린은 신장에서 아르기닌으로 재탄생하여 혈중 농도를 오랫동안 유지시킵니다. 따라서 이 시트룰린을 아르기닌보다 1.5배 이상 보충해 주어야만 간에서 소실되는 양을 만회하고 궁극적으로 혈관에 도달하는 산화질소의 원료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구체적인 용량으로 말씀드리면 하루 최소 L-아르기닌 3000mg과 L-시트룰린 4500mg의 조합을 권장합니다. 제품을 고르실 때 포장 뒷면의 성분 함량을 반드시 확인하십시오. 이것이 바로 3,000원의 비용으로 비아그라의 원리에 가장 가깝게 접근하는 첫걸음입니다. 아무리 좋은 영양제도 섭취 시간이 틀리면 효과가 절반으로 떨어집니다. 이 두 성분은 혈관 확장이라는 기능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 몸의 혈액순환이 가장 활발할 때 맞춰 먹어야 합니다. 첫 번째, 가장 중요한 섭취 시간은 공복 상태의 운동 전입니다. 아침 공복이나 점심 식사 서너 시간 후가 가장 좋습니다. 공복에 섭취해야 위산에 의한 파괴가 적고 빠르게 흡수되어 산화질소로 전환될 수 있습니다. 특히 운동을 시작하기 30분에서 1시간 전에 섭취하면 확장된 혈관을 통해 근육에 산소와 영양분이 더 잘 전달되어 활력 증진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두 번째, 취침 전 섭취도 중요합니다. 밤에는 남성 호르몬이 가장 활발하게 분비되는 시간대입니다. 자기 전 한 번 더 섭취함으로써 새벽 발기력은 물론 전반적인 남성 건강의 회복 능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절대 잊지 마세요. 이 조합은 꾸준함이 생명입니다. 적어도 3개월 이상 꾸준히 섭취해야만 무너진 혈관 건강 시스템을 복구하고 이서준 씨처럼 드라마틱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안전 수칙입니다. 이 두 성분은 혈관을 확장시키는 기능이 있습니다.
따라서 특정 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은 반드시 주의하셔야 합니다. 첫째, 저혈압 환자는 섭취량을 조절해야 합니다. 과다 섭취 시 혈압이 급격히 떨어져 어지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둘째, 위장 장애가 있는 분들은 식사 직후가 아닌 식사와 식사 사이의 공복 시간에 소량씩 나누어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헤르페스, 즉 단순 포진을 자주 앓는 분은 주의해야 합니다. 아르기닌은 바이러스의 증식을 도울 수 있다는 연구가 있으니 이 경우 전문의나 약사와 상담 후 섭취를 결정해야 합니다. 발기부전 치료제를 드시고 계신 분들은 안심하세요. 이 영양제 조합은 치료제와 상호작용하기보다 근본적인 혈관 환경을 개선하여 약물의 효과를 간접적으로 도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항상 의사나 약사와 상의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자, 이제 우리는 정력을 되찾을 수 있는 레시피와 주의사항까지 모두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 당신의 차례입니다. 3,000원의 현명한 투자로 당신의 활력 넘치는 인생 2막을 시작하십시오. 오늘 저는 25년차 약사로서의 지식뿐만 아니라 사랑하는 남편을 둔 아내로서의 진심을 담아 이야기했습니다. 우리가 이 모든 과학적인 원리와 최적의 섭취법을 알아야 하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바로 행복한 성생활을 되찾기 위해서입니다. 발기부전은 단순한 신체의 문제가 아니라 남편의 자존감이자 부부관계의 친밀감이 걸린 문제입니다. 수많은 남성들이 비밀스럽게 홀로 고민하고 아내에게 미안함을 느끼는 그 고통을 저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혼자 고민하지 마십시오. 매일 3,000원 커피 한 잔 값으로 당신의 혈관을 청소하고 꺼져가던 정력의 불씨를 다시 살릴 수 있습니다. 이 조합을 꾸준히 실천하는 것은 단순히 남성 정력을 되찾는 것을 넘어 당신의 삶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잃어버렸던 자신감을 되찾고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다시 당당해지는 그 기쁨을 꼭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린 L-아르기닌과 L-시트룰린의 황금 비율과 안전한 섭취 시간을 메모하셨다면 이제 바로 약국이나 저의 채널 하단의 온라인 스토어에서 성분표를 확인하고 현명하게 구매하십시오. 행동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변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활력 회복을 저는 언제나 응원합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제가 약사로서 알려드리는 더 신선하고 유익한 건강 정보들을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언제나 당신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응원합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별빛노후 채널에서 저 정연희 약사가 전해드렸습니다.